안녕하세요. 4학년 2학기 2단원 삼각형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삼각형을 분류해 봅시다. 1. 얼마나 알고 있나요? 이번 단원에서는 여러 가지 삼각형에 대해 공부합니다. 여러 가지 삼각형을 어떻게 분류할 수 있을지 알아볼까요? 먼저 삼각형 하나가 있습니다. 이 삼각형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 특징들을 관찰해서 말할 수 있죠? 그 중에서 선생님이 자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재어보겠습니다. 5cm, 5cm. 자를 이용해서 변의 길이를 재어보니 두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런 이등변 삼각형은 공통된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성질을 알기 위해 각도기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각도기로 각을 재어 볼까요? 1학기 때 배운 각도 재는 법 기억하고 있죠? 각도기의 중심과 밑금을 잘 맞춰서 각을 읽으면 70도, 70도. 네, 둘 다 70도가 나왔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에서 길이가 같은 두 변에 있는 두 각의 크기는 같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꼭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다른 삼각형을 살펴볼까요? 이 삼각형 역시 먼저 길이를 재어보겠습니다. 4cm, 4cm, 4cm. 이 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정삼각형이라고 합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 정삼각형. 정삼각형의 성질을 알아보겠습니다. 각도를 재어 알아볼까요?
60도, 60도, 60도. 네, 정삼각형의 성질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60도라는 것입니다. 정삼각형 세 각의 크기는 같고 모두 60도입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문제를 풀면서 앞에서 배운 내용을 확인해 봅시다. 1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넣으세요. 보기, 이등변 삼각형, 정삼각형. 첫 번째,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무엇이라고 했는지 기억나나요? 맞습니다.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정삼각형입니다. 두 번째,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을 무엇이라고 하였는지 기억나나요? 네, 그렇죠. 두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합니다. 2번, 다음과 같이 색종이를 오려서 삼각형을 만들어 보고 알맞은 말을 골라 동그라미 표해보세요. 색종이가 있는 친구들은 그림을 따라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 보면 정말 좋겠네요. 종이를 반 접고 삼각형 모양으로 자르면 어떤 삼각형이 될까요? 네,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 아래 문장을 보고 이등변 삼각형에 해당하는 문장으로 완성해주면 되겠죠? 함께 완성해 봅시다. 1번, 위 삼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같습니다. 위 삼각형은 두 각의 크기가 같습니다. 두 변의 길이가 같고 두 각의 크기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 꼭 기억해 주세요. 3번, 다음은 정삼각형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와 말을 써넣으세요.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삼각형이었죠. 정삼각형의 다른 두 변의 길이가 9cm이므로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9입니다. 세 변의 길이가 모두 9cm이네요.
두 번째 문제도 살펴보겠습니다. 정삼각형의 성질을 기억해 볼까요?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60도였습니다. 그렇다면 빈칸에는 60을 쓰면 되겠죠? 각도기로 재어서 확인해 볼까요? 각의 크기가 60도 맞습니다. 3번 정삼각형은 세 변의 길이가 모두 같습니다. 4번 정삼각형은 세 각의 크기가 모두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번 시간에 이어 삼각형을 분류해 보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